세이노의 가르침은 정체를 밝히지 않은 저자 세이노가 이십여 년간 여러 온라인 공간에서 익명으로 남긴 인생 조언들을 엮은 책이다. 이 책은 특별한 문학적 기교나 과장된 성공담 없이 오직 삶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과 냉철한 현실 인식을 바탕으로 한 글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 핵심은 스스로 깨어있는 사람만이 제대로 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메시지다. 세이노는 말한다. 남 탓하지 마라. 환경 탓, 부모 탓, 제도 탓은 결국 나를 무력하게 만들 뿐이다. 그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책임감이라고 강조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변명하지 않고 나의 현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거기서부터 출발하라고 조언한다. 이는 단순한 정신론이 아니라 경제적 독립과 자립을 이루기 위한 실질적인 전제이기도 하다. 책에서 자주 등장하는 주제는 부, 시간, 습관, 독서, 사람 보는 눈, 그리고 자기 절제다. 세이노는 부를 쌓기 위해서 화려한 투자 기술이나 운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 실용적인 판단, 절제된 소비, 그리고 공부가 중요하다고 역설한다. 돈은 나를 자유롭게 해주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다라는 그의 철학 속에는 돈에 휘둘리지 않는 내면의 강함이 담겨 있다. 또한 세이노는 독서와 사유의 힘을 강조한다. 그는 무분별한 정보 소비보다는 좋은 책을 깊이 있게 반복해서 읽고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남들이 다 읽는 베스트셀러를 따라가기보다 나에게 맞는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진짜 공부라고 보는 것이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그는 명확하다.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 불필요한 인간관계에 끌려다니지 말고 냉정하게 거리를 두라고 조언한다. 나를 성장시키지 못하는 사람들과의 감정 소모보다는 혼자 있는 시간에 내 삶을 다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다. 무엇보다 이 책이 큰 울림을 주는 이유는 이 모든 조언들이 세상을 살아가며 직접 부딪히고 체득한 경험에서 나온 말들이기 때문이다. 화려하거나 자극적인 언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한 문장 한 문장이 묵직하게 다가온다. 그의 글은 현실을 직시하되 포기하지 말고 단단히 서라는 일관된 태도를 견지하고 있다. 결국 세이노의 가르침은 스스로 깨어있으라는 단 하나의 메시지를 반복해서 던진다. 깨어있다는 것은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타인의 기준이 아닌 자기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는 힘을 말한다.
그것은 부를 이루는 과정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삶의 태도에서도 일관되게 필요하다. 이 책은 단순한 자기계발서가 아니다. 삶의 본질과 태도를 근본적으로 다시 돌아보게 해주는 깊이 있는 철학서이자 한 사람의 오랜 성찰과 경험이 녹아든 지혜서다. 특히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한 중장년층에게는 더욱 큰 울림을 전해준다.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사고하고 스스로 행동하며 스스로 자유로워지는 것. 그것이 세이노가 말하는 진짜 삶이다.